감독의 리더십이 홈을 설홍성으로 만들었습니다. 홈 무패 행진을 이어가는 가운데 오늘도 그 기세를 이어갈 수 있을까요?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스날 스타디움에서 인사드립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그리고 제 옆에 계신 이명철 해설위원이 오늘 함께하겠습니다. 이번 경기 챔피언스리그 16강전입니다. 아스날과 파리의 맞대결입니다.
네, 지난 경기는 아스날이 두 골 차로 상대를 따돌리면서 다음 라운드 진출 가능성을 높였는데요. 그런데 지금 양팀의 상황이 1차전과는 또 다르거든요. 완전히 다른 양상의 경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좀 흥미롭기는 합니다.
아스날의 선발 라인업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 경기 포메이션 4-3-3 포메이션입니다. 역시 좌우 측면 공격수를 넓게 벌리면서 측면 폭을 제공하는 측면 위주의 공격이 좀 주를 이룰 것 같고요.
Arsenal. Number 1,
크로스를 통한 공격도 기대해 볼 수 있는 포메이션이죠.
Number 4, Ben White. Number 6, Gabriel. Number 2, William Saliba. Number 8, Martin Odegaard. Number 31, Declan Rice. Number 7, Bukayo Saka. Number 13, Victor Gyökeres. And number 19, Leandro Trossard. Thank you. Enjoy the game.
파리 생제르맹의 선발 라인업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4-4-2 포메이션입니다. 이 4-4-2 포메이션이 간격을 좁히면 아주 양질의 단단한 두 줄 수비를 구축할 수 있는데 간격이 벌어지면 무용지물이거든요. 그만큼 90분 내내 간격을 잘 좁히고 집중력을 유지하는 것이 관건이 되겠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의 킥오프로 전반전 시작합니다. 상대 진영으로 선취 기회를 노립니다.
우스만 뎀벨레 슛! 골망을 흔듭니다. 먼저 득점에 성공하면서 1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골키퍼하고의 1대1 상황이었는데 아, 지금 보세요. 여유가 있죠. 멋진 마무리가 나왔습니다.
Goal for Paris Saint-Germain, number 10, Ousmane Dembele.
1대0으로 리드하기 시작합니다. 사카, 사카의 단독 돌파. 아스날의 스로인이 주어집니다. 뛰어드는 선수가 있습니다. 자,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볼 처리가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아, 요거는 아쉽네요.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아하, 박스 안에서는 언제든 볼이 올 수 있거든요. 라인을 잘 보는 게 중요합니다.
아슈라프 하키미. 자, 오우, 지금 아프겠는데요. 태클이 너무 셌습니다. 벌써 경고장이 나옵니다. 파울을 범한 선수, 자, 아쉽겠는데요.
네, 본인도 좀 아차 싶을 거예요. 아, 남은 시간 카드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팀 경기의 향방을 결정지을 수도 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 인터셉트 당합니다. 데클런 라이스 달려 들어갑니다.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파리 생제르맹 밀고 들어갑니다. 좋은 전개를 보여줬습니다만 지금도 뭔가 결과물을 만들지 못하고 소유권이 넘어갑니다. 마르틴 외데고르, 데클런 라이스 잘 연결됩니다. 수비멘디 잘라냅니다. 하무스, 주심 파리 생제르맹의 스로인을 선언합니다. 아, 패스 좋은데요. 네, 자칫 위기로 이어질 수 있었는데 수비가 공을 따내면서 모면합니다.
Can the owner of the red car, registration BGO4DOM, please return to your vehicle?
아, 수비가 한 발 앞섰죠? 결정적인 수비입니다.
Your lights are on.
빅토르 요케레스. 아스날 턴오버예요. 스루 패스. 요케레스. 아, 이걸 득점으로 연결하지 못하네요. 아, 두 골 차로 앞서갈 수 있는 좋은 기회였는데요.
그렇죠. 지금 넣었다면 좀 더 유리한 위치에 올라설 수 있었을 텐데 경기를 조금 어렵게 끌고 가네요.
아스날 공 잡습니다. 윌리엄 살리바, 마르틴 외데고르. 아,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자, 라이스의 패스가 상대에게 넘어갑니다.
아, 수비가 상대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했죠.
루이스, 파비안 루이스. 아, 공 뺏깁니다. 그대로 슈팅! 한 발 앞서 처리하는 골키퍼입니다. 아스날 지금 판단 미스예요. 자, 여기서 뭔가 연결할 수 있을까요? 주앙 네베스. 공격에 나서지만 수비에게 막힙니다. 소유권을 내줍니다. 수비멘디, 화이트. 공 끊어냅니다. 사카. 데클런 라이스. 수비멘디. 로빙 패스 좋습니다. 자, 이거는 슈팅이죠. 빅토르 요케레스. 골! 득점에 성공합니다. 자, 합산 점수에서 2점 차로 앞서 나갑니다.
자, 골 리플레이입니다. 수비가 가까이 붙어주고 있었는데 아, 그런데도 지체 없이 득점을 만들어줬어요.
Goal for Arsenal, number 14, Victor Gyökeres.
양팀 스코어 이제 1대1 동점입니다. 비티니아, 주앙 네베스. 아, 좋은데요. 공은 요케레스에게. 자, 정확한 패스입니다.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어느 팀이 1분을 활용할 수 있을까요? 추가 시간 1분입니다. 동료를 봐야죠. 아스날의 코너킥입니다. 아스날이 선수를 교체합니다. 사카 올립니다. 상대 움직임을 정확하게 읽고 잘 끌어냈습니다. 자, 휘슬과 함께 아스날 스타디움의 전반전 종료가 선언됩니다. 아스날 스타디움에서 펼쳐질 후반전 함께 하시겠습니다. 데클런 라이스. 자, 가운데로 찌를까요? 압박이 심했습니다만 결국 골키퍼가 잡고 그라운드에 넘어집니다. 비티니아, 루이스, 뎀벨레. 파리 생제르맹 상대를 압박해갑니다. 우스만 뎀벨레. 아, 키퍼에게 막히고 합니다. 재차 득점을 노려봤는데 이번엔 골키퍼가 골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야, 아까 실점을 하긴 했지만 이 정도면 그 실점을 만회해야 하는 선방이죠.
벤 화이트, 외데고르. 자, 침착하게 공 소유하면서 템포 조절을 합니다. 날카로운 패스. 아, 상대의 기회를 틀어막습니다. 볼 따냅니다.
비티니아, 마르틴 외데고르, 요케레스 잘 찔렀습니다. 아, 지금은 옵사이드입니다. 자, 감독이 생각의 전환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변화를 시도할지요? 크바라첼리아, 루이스. 자, 파리 생제르맹 전방으로 올라갑니다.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만 상대팀 전술 탄탄합니다. 윌리엄 살리바, 수비멘디, 빅토르 요케레스. 상대팀보다 앞서서 뛰어들어왔다는 판정입니다. 옵사이드 선언입니다. 크비차, 크비차 지금 패스미스죠. 공을 간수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실수가 나오면 안 되는데요. 비티니아, 주앙 네베스. 이게 뭔가요? 집중해야죠. 벤 화이트, 데클런 라이스. 공소유권 내주는 사카,
네, 지금 상대 위치를 잘못 봤어요.
크바라첼리아. 자, 수비가 잘 버티고 있었습니다. 소유권이 바뀝니다. 라이스. 아, 영리한 패스인데요. 자, 침착하게 빌드업하고 있는데요. 골로 마무리를 해야 점수차를 좁힐 수 있습니다. 침투하는 동료를 봤습니다. 후반전 이제 마지막 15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 선수들끼리 공을 주고받으면서 기회를 또 노리고 있습니다. 자, 이 공간을 내주면 안 될 텐데요. 옵사이드 판정이 나왔습니다. 지금 타이밍이 좀 아쉬웠습니다. 아, 터치라인에 교체 선수가 서 있습니다.
범실이 나옵니다. 열렸어요. 자, 있어요. 완벽한 기회, 키퍼에게 막힙니다. 인터셉트하는 라이스. 자, 깃발이 올라갔죠? 공격 실패합니다. 옵사이드입니다. 남은 시간 5분. 자, 승부를 결정지을 결승골이 나올지 기대됩니다. 어라! 골망을 흔듭니다. 추격의 불씨를 되살립니다. 자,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이제 골망이 한 번만 더 흔들리면 연장전으로 향합니다.
네, 방금 전 장면이 다시 나옵니다. 지금 걷어낸 공이 그대로 상대에게 향했고요. 아, 그러면서 순식간에 역습을 허용했죠.
2대1로 아주 흥미진진한 경기가 계속됩니다. 미켈 메리노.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옵사이드가 맞습니다. 수비멘디. 메리노 잘 봤습니다. 위치 좋습니다. 골이에요. 멋진 골입니다. 자, 합산 점수에서 2점 차로 앞서 나갑니다.
네, 지금 골 장면이 다시 나오는데요. 아, 깔끔하게 마무리를 지었고요. 골키퍼로서는 할 수 있는 게 지금 많지 않았던 장면입니다.
2대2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뎀벨레 차단합니다. 아, 크로스 의미가 없네요. 네, 경기 이대로 마무리합니다. 1, 2차전 결과 다음 라운드 진출에 성공합니다.
네, 1, 2차전 합산 점수는 두 골 차죠. 결과는 물론이고 내용마저도 앞섰고요. 다음 라운드 진출팀의 자격을 확실히 보여줬습니다.